변우석과 김혜윤의 사회활동과 공적인 이미지. 변우석과 김혜윤, 두 스타의 사회활동과 이미지 구축은 그들의 팬들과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두 인물은 각자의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하며 그들의 선한 영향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변우석은 최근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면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자주 자선 행사와 캠페인에 참여하여 그의 팬들과 함께 소외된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전합니다. 특히 그가 주도하는 기부 캠페인에서는 매년 크리스마스와 명절에 맞춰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하며 그의 자선 활동은 단순히 금전적인 기부를 넘어서 직접 현장을 방문하여 어려움을 겪는 이들과 소통하고 지원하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변우석의 이러한 노력은 그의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는 연예계에서의 명성과 더불어 인도적 활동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혜윤 또한 사회적인 활동에 열정적으로 참여하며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밝고 긍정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혜윤은 여러 자선단체와 협력하여 어린이와 노인들에게 필요한 자원을 제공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주 자원봉사에 참여하고 사회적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공적인 행사에 나서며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해 변화를 추구합니다. 특히 그녀가 참여하는 사회적 캠페인과 봉사활동은 많은 팬들에게 귀감이 되며 그녀의 진심 어린 노력은 대중의 큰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두 스타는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변우석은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다양한 팬 미팅과 소셜미디어 활동을 통해 직접적인 피드백을 받고 그들의 목소리를 경청합니다. 김혜윤 역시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이벤트와 팬미팅을 자주 개최하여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그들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변우석과 김혜윤의 이러한 활동은 그들의 공적인 이미지와 사회적 영향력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선한 영향력은 단순히 연예인의 경계를 넘어 사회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으며 그들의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두 스타의 지속적인 노력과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들의 사회적 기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입니다.